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무엇보다도 어, 우리가 참되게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신지 꼭 기억하면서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신다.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야곱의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올 때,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바다는 그들을 보고 도망쳤고 요단강은 뒤로 물러났으며 산들은 수량처럼 뛰놀고 언덕들도 새끼양처럼 뛰놀았다. 바다야, 너는 어찌하여 도망을 쳤느냐? 요단강아, 너는 어찌하여 뒤로 물러났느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수량처럼 뛰놀았느냐? 언덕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새끼양처럼 뛰놀았느냐? 온 땅아, 네 주님 앞에서 떨어라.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주님은 반석을 웅덩이가 되게 하시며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신다.
오늘 본문 내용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회상하면서 찬양하는 시편의 내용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연 세계를 의인화해서 하나님이 홍해와 광야와 또 시내산과 요단강에서 행하신 구원의 놀라운 사건들을 효과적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홍해, 요단강, 시내산, 땅, 반석 등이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출애굽하던 이스라엘에게는 이러한 자연들이 험난한 장애물이었지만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들을 기적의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 이 시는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불가능한 하나님 앞에서 기적의 재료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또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은혜를 함께 발견하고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인생의 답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기록 방식을 보면 특이한 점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뒤에 숨겨놓고 이야기를 질문식으로 전개해 가면서 약간 그 신비주의 기법으로 궁금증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후에 맨 마지막에 이 모든 것의 대답으로 주인공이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그분이 찬양과 경배 받으실 대상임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앞부분에서 언급되셨다면 산들이 뛰며 바다가 도망해야 하는 것이 굳이 놀라움을 가져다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처음에 언급되지 않고 뒷부분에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천재지변이 더욱더 극적인 놀라운 사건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도 때로는 질문이 생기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닥쳐오는가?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풀리지 않을 것만 같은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내 힘으로 해볼 때도 있지만 잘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에 정면에 나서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전전긍긍하며 몸부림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될 때, 도저히 정답을 알 수 없을 때에 그때서야 하나님이 주인공처럼 짠 하고 나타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주인공은 나중에 나타나는 법이지요. 처음에는 내 문제에 개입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야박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 처음부터 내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시는가? 서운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이 더욱더 귀하고 값진 분으로 인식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역설의 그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 가운데 해답이란 사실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모든 역사와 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끔찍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처럼 출애굽이 역사적으로 중대한 의미를 갖게 된 이유는 그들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한 민족과 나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었기 때문에 역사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들은 애굽 땅에서도 큰 민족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봤자 애굽의 노예 민족 중에 하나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삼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을 때에 비로소 그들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되었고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라와 민족과 개인의 모든 역사도 개입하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자연의 모든 것들도 다 조종하고 계신 것이죠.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홍해와 요단강을 만났습니다. 거대한 자연 앞에서 무기력하게 좌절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어떻게 됩니까? 홍해와 요단강이 물러갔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을 굴복시키고 그 명령 앞에 복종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그분을 경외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 번째 나눌 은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성도의 삶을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마를 때에 그들에게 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배고파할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의 그 필요를 세심하게 챙겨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물질로, 때로는 건강으로 우리의 필요에 따라 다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을 보고 바다가 도망가고 강물이 물러갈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만 하면 단단한 돌도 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또 어떠한 대적이 있든지 간에 무엇을 만나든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또 낙심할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이것만 있으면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또 기도와 말씀으로 답을 찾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은 우리 모든 인생을 다시 다스리시는 놀라운 축복의 그런 역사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하여서도 일하시는 주님을 붙잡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또 나아가는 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그 말씀을 하나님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